무난한 머리에 자타공인 노력러인 주인공. 남고, 군대, 공대를 거쳐 대기업에 입사했죠. 하지만 오 년 전 부모님이 모두 돌아가셨습니다. 그 후 사 년 동안 폐인 생활을 했다는데요. 겨우 작은 게임 개발 회사에 취직했죠. 담배 냄새에 시래기를 살펴보는 주인공. 갑자기 우웅거리더니 파란색 문이 생겼습니다. 차원문이 생겼고 그곳을 가보자고 다짐했죠. 다른 공간에 도착한 듯한 모습. 시골이었지만 나쁘지만은 않다고 생각했죠. 그곳에는 노란색으로 빛나는 종이가 있었습니다. 차원문 계약서였고 언제든 문을 오갈 수 있었죠. 차원문 개방은 양쪽 차원에서 각각 두 번씩 네 번입니다. 아공간 주머니를 발견한 주인공. 차원 연결을 하는 것이고 시공간에 제약이 없었죠. 가져올 수 있는 물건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가지고 나갈 수 있는 것은 골드뿐이긴 했었죠. 초기 자본금으로 천 골드 일억을 받았습니다. 이 골드를 파는 상상을 하지만 금방 그만두었죠. 계약은 차원문 주인이 사망하면 자동 파기됩니다. 계약과 동시에 에르만 제국 공용어를 습득한다는데 칠 일 동안 계약을 안 하면 모든 기억을 잃게 되었죠. 계약을 원한다고 하는 주인공 조이수. 에르만 제국에서 소박한 행복을 꿈꾸었죠. 안 먹어요? 라고 물어보는 한 아주머니. 이수는 잠깐 딴 생각을 하고 있다고 대답합니다. 귀족을 바란 것은 아니지만 소박한 일상이었죠. 호밀빵과 옥수수 수프였습니다. 조금 전 이수는 휴대폰 화면을 보고 놀랐죠. 얼굴이 잘생기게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차원문을 넘은 공간을 둘러봅니다. 꽤나 시골 같았고 이수는 창문을 활짝 열었죠. 다시 봐도 시골 풍경이었습니다. 이때 누군가 이수를 쳐다보고 있었죠. 빨간색 옷을 입은 한 아주머니. 오랫동안 비어있던 집에 이사왔냐고 하네요. 아주머니는 온 김에 식사하고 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밥을 먹게 된 이수였죠. 소박하지만 맛있어 보이는 음식. 집에서 맥주와 삼각김밥 먹는 것보다 낫습니다. 이수는 아주머니에게 성함을 여쭙니다. 험프리 부인이었고 이 동네에 산다고 했습니다. 부인이 어디서 왔냐고 해서 서울시티라고 했죠. 부인이 만들어준 음식을 먹어보는 이수. 빵에다 수프를 찍어 먹는 음식이네요. 빵을 뜯어서 수프에 폭 찍습니다. 맛있어서 감탄하는 이수의 모습. 호밀빵을 수프에 적시니 부드러웠죠. 인스턴트 수프보다 진하고 구수했습니다. 옥수수가 더 많이 들어가서 그런 것 같았죠. 간이 거의 안 되어 자극적이지도 않았습니다. 후추 살짝 뿌려 먹으면 딱이라고 생각하는 이수. 험프리 부인에게 후추가 있냐고 물어보는데요. 부인은 후추는 귀족이나 쓰는 향신료라고 합니다.
이수는 살면서 먹은 것 중 최고라고 했죠. 이수는 부인을 위해서 계속해서 극찬을 합니다. 그리고는 험프리 부인을 부르는 이수. 레시피를 알려줄 수 있냐고 물어보는데요. 그냥 대충 잡히는 대로 한다는 부인. 그러면서 자신을 따라오라고 말합니다. 라우도렌 마을 부인 따라 걷는 이수. 옥수수가루, 험프리 수제버터, 양파가 있었죠. 먼저 버터를 녹이고 양파를 볶으랍니다. 갈색이 될 때까지 볶으면 되었습니다. 양파를 caramelizing 하는 것이었죠. 우유랑 물을 붓고 약한 불에 끓입니다. 어느덧 이수가 극찬한 음식이 완성이 되었죠. 식혀두었다 점심을 먹겠다는 부인. 이수는 부인에게 받으라고 주머니를 뒤적거렸습니다. 초대한 보답에 선물을 건넵니다. 뚜껑을 열어보라고 하는 이수. 부인이 뚜껑을 열자 거울이 나왔는데요. 이렇게 또렷한 거울은 처음이라고 하는 부인. 비쌀 것이라 생각한 부인은 가져가라고 했죠. 완고한 반대에 얼떨결에 쫓겨난 이수. 이수는 도서관에 방문해보려고 합니다. 이때 옆집의 창문으로 드러난 여자의 모습. 눈이 마주치자 여자가 달아나는데요. 옆집에 여자애가 사나 하고 생각하는 이수입니다. 이수는 도서관에 도착했습니다. 건장한 남성 한 명이 밝게 인사했죠. 일반적인 사서 느낌이랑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아저씨는 무엇을 먹고 있었는데요. 이수는 아저씨에게 자신을 모험가라고 했죠. 도서관이었지만 책장이 매우 부실했습니다. 뭐 찾는 것이 있냐고 물어보는 아저씨. 에르만 제국 지도가 있냐고 이수가 물어봤습니다. 아저씨는 찾아서 이수에게 책을 건넸죠. 마을 주민만 책을 빌릴 수 있어서 읽고 가기로 합니다. 이수가 지도를 보는 것을 지켜보는 아저씨. 책상 위에 지도를 펼쳤는데요. 이게 지도라고? 라고 생각하는 이수입니다. 해안선과 대륙 이외에는 표시가 없었습니다. 도시나 마을을 표기하는 것은 알고 보니 불법이었네요. 상세한 지도는 황실이랑 군에서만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전쟁 때문인 듯 했는데요. 이 세계의 군대 체험은 죽어도 싫은 이수였죠. 마법사 가문이 제국을 지키고 있다고 합니다. 사서 아저씨 한스는 힘쓰는 일을 담당한다고 했죠. 이수에게 먼저 친구를 하자고 하는 한스. 이수의 나이는 스물셋이라고 하는데 한스는 자신이 열일곱이라고 합니다. 당황한 이수는 음식으로 화제를 돌립니다. 한스가 먹고 있던 것은 빵그릇 위 산딸기였죠. 빵을 구워서 며칠 동안 두면 빵그릇이 됩니다. 그 위에 여러가지 음식을 올려 먹는 것이었죠. 한스는 이수에게 하나 먹어보라고 권유했습니다. 빵그릇 위에 산딸기는 딱딱하네요. 여기서 가까운 항구 도시를 물어보는 이수. 푸싱이라는 도시를 알려주는 한스입니다. 가장 큰 도시도 물었고 수도를 알게 된 이수. 상인이 온다는 소식을 접하게 된 한스인데 상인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한다고 했죠. 이수가 한스를 따라갑니다. 도착한 곳에는 험프리 부인도 있었죠. 이수가 골드로 필요한 물건을 사려고 합니다.
집으로 도착한 이수는 그 말을 챙기는데요. 이골드를 챙기는 이수. 상인들 구경을 오게 된 이수인데 상인들이 매우 많았고 좋은 분위기였죠. 험프리 부인이 이수를 봤습니다. 맥주를 가져다 줄 테니 먼저 한잔 하라고 하는데 이 세계 맥주는 어떤 맛일지 궁금한 이수. 맥주 한잔 가지고 온 험프리 부인. 거품을 허겁지겁 마십니다. 고소한 곡물 베이스의 끝맛이 좋다고 하네요. 평소라면 맥주에 눈길도 안 줬을 이수인데 다시 한 모금 하려고 하는데 멈칫합니다. 험프리 부인이 이수를 뚫어져라 쳐다봤죠. 일 실버 오 쿠퍼라고 하는 부인. 맥주는 선불이었던 것이죠. 골드 한 개를 내밀자 거스름돈을 챙겨줍니다. 은화 여덟 개랑 동화 다섯 개를 받았습니다. 십 실버는 일 골드이니 맥주는 만 오천 원이라고 생각하는데 음식값은 얼마냐고 묻자 방금 냈다고 하네요. 안도의 한숨을 쉬고 다시 맥주를 즐기는 이수. 밖에서 먹던 에일 맥주와 맛이 비슷합니다. 사람들이 더 많아진 식당이었죠. 갑자기 한스가 점심 먹으러 왔냐고 물어보는데 이수가 같이 먹을래? 하고 대답합니다. 한스는 부모님이랑 와서 어려울 것 같다고 하네요. 험프리 부인은 음식을 대접하는데요. 호밀빵과 돼지고기 스튜였죠. 이수가 한입 떠서 먹어봅니다. 신선한 고기 육즙과 채소 육수의 감칠맛이 있었죠. 거기에 약간의 허브와 소금이 들어간 듯 합니다. 엄마가 만들어준 음식이랑 비슷한 음식이었죠. 엄마 음식 때문인지 간이 센 음식은 안 좋아했는데요. 이수는 돌아가신 엄마를 떠올립니다. 한스가 다가와서 이제 뭐 할 거냐고 물어보는데 이제 물건을 보러 가겠다고 답하는 이수. 식당을 나와서 이동하는 이수와 한스입니다. 그곳에서 이수는 험프리 부인을 봤죠. 거울을 보면서 얼마냐고 물어보는 부인. 거울 파는 상인을 이수는 처음 봤죠. 상인이 이수에게 어디서 왔냐고 물어봅니다. 이수는 자기소개를 하고 향신료 시세를 물었죠. 후추는 일 파운드에 육 골드라고 하네요. 후추 일 킬로그램이면 십이 골드이므로 백이십만 원이었죠. 이수가 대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계는 향신료가 꽤 비싸게 팔립니다. 판매 루트를 확보하면 이수는 갑부가 될 수 있었죠. 이수는 저렴한 가격에 공급해줄 수 있다고 하는데 상인은 갖고 있는 후추를 자신에게 팔라고 합니다. 후추는 황실과 귀족들이 쓸어가기 때문이었죠. 상인은 명함 같은 종이를 건네줍니다. 향신료 상점 콜린 머그웰이라고 소개를 하네요. 더 구경할 것을 찾던 이수는 한 꼬맹이를 보는데 옆에 가서 말을 걸어보는 이수입니다. 소년은 열 살이라며 꼬맹이가 아니라고 합니다. 한반도 대륙에서 왔다는 이수를 못 믿는데요. 자신이 읽은 책에서는 한반도는 없었기 때문이죠. 이수는 나보다 많은 게 많아 하며 우쭐거립니다.
아이는 잡화상인 아들 미노 스트리브입니다. 이수는 스트리브에게 거울 하나를 보여줍니다. 스트리브는 삼 골드는 하겠다고 했죠. 이 정도의 퀄리티는 마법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각인이 없어서 팔 수 없는 물건이라고 하는데 스트리브는 이수에게 암시장이 있다고 말합니다. 이수는 스트리브에게 거울을 가지라고 하는데요. 매우 좋아하는 스트리브의 표정. 세상에 공짜는 없다면서 미심쩍어 하는데 이수는 푸싱 주변의 다른 마을을 물어봤죠. 스트리브는 에르마니아 시티가 살기 좋다고 하는데 집값이 조금 비싼 것은 단점이라고 합니다. 스트리브는 이수에게 잠시만 기다리라고 하는데요. 주소지를 건네면서 자신의 집 위치를 알려줍니다. 일할 생각이 있다면 언제든 환영이라고 하네요. 이수가 부잣집 자제로 보여 제안하는 것이었죠. 그렇게 먼저 자리를 떠나는 스트리브. 거울을 또 주면 팔아주겠다고 합니다. 차원문을 열어 샤워를 마친 이수. 냉동고 문을 열고 시원함을 만끽합니다. 아이스크림을 꺼내 먹는데요. 빵 아이스크림을 먹고 행복한 표정의 이수. 이수는 퇴사를 해야겠다고 다짐합니다. 컴퓨터 화면 앞에 앉은 이수. 후추를 사보려고 합니다. 십 킬로그램만 팔아도 사백만 원을 벌 수 있습니다. 내일 바로 퇴사를 해야겠다는 이수. 이수가 다니고 있는 회사의 상사. 상사 앞에 당황한 표정의 이수. 상사는 이수가 비효율적이라고 지적했죠. 이때 이수에게 종이를 던지는 상사. 자기 말을 듣지 않는다며 화를 냅니다. 상사는 부모가 돌아가신 얘기를 꺼내는데요. 대표님이 있는 곳을 찾아간 조이수 대리. 무슨 일로 찾아왔냐고 대표가 묻는데 사정이 생겨서 회사를 그만둔다는 이수. 박 과장 때문이냐고 징계 처리를 하겠다고 하는데요. 이수는 마음이 버티지 못한다고 대답했죠. 대표는 인수인계만이라도 부탁한다고 합니다. 인수인계를 하고 퇴사에 성공한 이수. 집에 도착하니 후추랑 설탕이 도착해 있습니다. 차원문을 열고 이동시키려고 하네요. 아공간 주머니에 후추 일 킬로그램을 넣었습니다. 여윳돈 대략 일억 사천만 원도 챙겼죠. 이제 이수를 구속할 수 있는 것은 없었습니다. 도착해서 후추를 비밀 공간에 넣었습니다. 그리고는 곧장 누군가를 찾아갔죠. 험프리 부인이 밥 먹으러 왔냐고 물어봅니다. 이수는 드릴 것이 있다고 찾아온 것이죠. 보릿가루와 살구씨가루, 꿀이 있네요. 이것으로 팩을 만들어주겠다는 이수. 처음으로 팩을 얼굴에 붙이는 부인. 이수는 눈과 코 주변을 닦으라고 합니다. 그럼 이만 가보겠다면서 자리를 뜨는 모습이네요. 이게 침대에 누워서 여유로움을 즐깁니다. 누군가 이수의 집을 찾아왔는데요. 한스가 요즘 안 보여서 떠난 줄 알았다고 하네요. 시간 되냐면서 홉을 따러 가자고 하는 한스. 홉은 맥주를 담그는 것이었습니다. 일손이 부족해서 온 것이었죠. 건초베기부터 곡물 갈기까지 일이 많았습니다. 이수는 옆집 여자애 한 명이 문득 떠올랐는데요. 금발머리 여자애가 누구냐고 물어봅니다. 한스는 동네 그런 사람은 없다고 했죠.
동네에 여자애는 한 명인데 특이하다고 합니다. 모녀 둘이 살고 이웃과는 교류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이야기를 하면서 홉 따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생긴 꽃을 따면 된다고 한스가 알려주는데 이수는 향이 굉장히 좋다고 느꼈죠. 꽃을 한 바구니 따게 된 이수. 피곤할 텐데 한스는 이수에게 쉬라고 합니다. 땀이 흘려서 찝찝한 이수는 달려가는데요. 집으로 가서 샤워하기 위함이었죠. 침대에 누워서 개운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맥주 한잔하면 딱일 것 같은데요. 이계에서도 이상하지 않을 음식을 고르네요. 휴대폰으로 음식을 고르는 이수. 음식을 결정하고 배달이 도착했습니다. 포장된 음식을 가지고 이계로 갑니다. 한국의 맛을 보여주겠다는 이수였죠. 이계에 도착했지만 살림살이가 부족하네요. 의심받지 않을 정도의 살림살이를 챙기는데 또 누군가가 이수의 집 문을 두드립니다. 한스가 아까 왔을 땐 안 계셨다고 말하는데요. 속옷만 입은 한 이수가 한스를 맞이합니다. 한스가 이수의 모습을 보고 정적이 흘렀죠. 저녁을 같이 먹자고 하는 한스인데 이수는 배달 음식이 순간 떠오릅니다. 일단 알겠다고 제안을 수락하는 이수. 한스에게 요리한 것이 있다고 말하는데요. 험프리 부인 댁에 허락을 맡아 먹기로 했죠. 이수가 가지고 온 배달 음식은 닭볶음탕. 이계 사람들은 이게 뭐냐고 물었습니다. 닭볶음탕이 어떤 음식인지 설명하는 이수. 얼른 먹어보라고 권유를 하는데요. 이수와 한스, 험프리 부인과 남편이 식사를 합니다. 이계 사람들이 먹어보더니 맛있다고 하네요. 이 요리가 라우도렌을 뒤집었다는 한스. 너무 맛있어서 정신을 잃은 부인의 남편. 이수는 리액션이 혜자라고 생각했죠. 네 명 모두 매우 만족스러운 식사입니다. 한편 후추를 팔아보려는 이수. 향신료 상인을 찾으러 갑니다. 이때 말을 탄 예쁜 여자가 보이네요. 이수가 그녀의 얼굴을 보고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그녀가 귀족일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수. 체인메일을 보면서 멋있다고 생각했죠. 여자가 이수 쪽을 보았습니다. 갑자기 활짝 웃더니 내 사랑을 외쳤죠. 순간 이수가 긴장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여자가 말에서 내려 이수를 지나칩니다. 매기 하면서 뛰어갔죠. 여자의 이름은 제이스로제 메디치입니다. 매기는 험프리 부인을 가르치는 말이었죠. 언제까지 여기 있을 거냐고 메디치가 말했습니다. 부인은 황실 최고 요리사는 원하지 않는다는데 빨리 맛난 요리를 내놓으라는 메디츠. 재료는 가져왔으니 마음껏 사용하라고 합니다. 한스는 이수에게 아가씨 미인이죠 합니다. 성격이 좀 괴팍한 구석이 있긴 했지만요. 메디츠는 한스의 말을 듣고는 쫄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한스에게 처음 보는 인수를 물었죠.
이수는 한반도 대륙에서 왔다고 했습니다. 재산과 가족관계에 대해서 묻는 메디츠. 그때 메디츠를 데리고 가는 남자. 아직 통성명도 못했다고 떼쓰는 메디츠인데 이수는 정신사나운 아가씨라고 생각을 했죠. 메디츠가 이수에게 관심 있는 것 같다고 하는 한스. 조셉 아저씨가 때마침 들어옵니다. 한스에게 맥주 한 잔만 달라는 조셉. 테이블을 세팅하는 한스. 메디츠의 날이라서 돈은 받지 않겠다고 합니다. 조셉은 이수에게 한잔 하자고 했죠. 그는 에르마니아 시티 향신료 상인입니다. 이수가 혹시 머그엘을 아냐고 물어봤는데요. 조셉과 머그엘은 아는 사이였네요. 머그엘이 후추를 하냐고 물어보는 조셉. 조셉은 후추를 한 톨도 구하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메디치 가문에서 후추를 많이 쓰기 때문이었죠. 머그엘은 후추를 구했는지 궁금했던 것입니다. 이수는 전에 한스가 먹던 빵을 봅니다. 술안주로는 어울리려나 한입 맛보았죠. 딱딱하고 밀가루 맛밖에 나지 않았습니다. 메디츠, 즉 제제는 후추를 싫어하는지 물었습니다. 조셉은 말도 말라고 단호하게 대답하는데요. 푸싱에서 한바탕 큰 소동이 있었다는데요. 제제가 후추마차를 불지르려고 했다고 합니다. 모이면 자기 뒷담이냐며 제제가 오는데 아가씨도 맥주 한잔 하라면서 합석합니다. 제제가 집마차를 훔쳐가라고 말하는데요. 성공하면 떼돈을 벌기 때문이었죠. 이수에게 아까 한 질문에 대답을 요구하는데 이수는 졸업 후에 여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부인은 아가씨에게 음식을 가져다 주네요. 제제는 냄새부터 합격이라고 했습니다. 배고파서 죽을 뻔했지만 용서하겠다고 하네요. 음식을 맛보는 제제 아가씨. 마치 푸른 초원 위에 있는 듯 했죠. 육수는 부드러운 크림 맛입니다. 톡톡 터지는 보리 식감도 살아있었죠. 트러플 버섯의 풍미가 고급스럽게 했습니다. 감자는 부드럽고 고소한 맛을 냈죠. 이수는 감자 대중화가 안 되었음을 깨닫습니다. 이수가 조개를 어떻게 가져왔냐고 물었는데요. 법사 나부랭이한테 돈 좀 썼다는 제제. 수프의 맛을 보는 이수는 클램 차우더 수프 맛이라면서 감격합니다. 감자와 조개의 조합을 살린 음식이네요. 제제가 음식을 가리키며 무엇인지 물었죠. 부인이 제제를 위해 만든 음식이었습니다. 이제 이수는 후추를 팔러 가봅니다. 밤하늘의 별이 무수히 놓인 풍경. 서울의 하늘이랑은 다르다고 생각을 했죠. 조셉의 집에 방문한 이수. 후추를 좀 가져왔다고 말하는데요. 조셉은 자신이 다 사겠다고 하네요. 바로 거래를 성사하는 이수와 조셉. 이수는 큰 돈이 불안하지 않은지 묻고 그래서 용병을 고용한다고 대답하는 조셉입니다. 아침이 밝고 일어나는 이수. 갑자기 돈이 많이 생겨서 어색하다네요. 장터 구경을 다시 가기로 합니다. 양초를 본 이수가 가격을 물어봅니다. 기름 양초는 오 쿠퍼, 약수 양초는 이 실버. 기름 양초 사 파운드를 주문한 이수. 옆 가게에 저번에 봤던 옆집 애가 있네요. 그녀는 훈제청어 한 마리를 샀습니다. 그릇을 가져오겠다면서 서둘러서 갔죠. 이수는 그때 금발로 잘못 봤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때 누군가가 이수의 이름을 부릅니다. 뒤돌아보니 제재 아가씨였죠. 제재는 자신과 같이 걷자고 하네요. 조셉한테 후추를 판 것을 알고 있었죠. 후추에 왜 환장하는지 모르겠다는 제재. 이수는 자신을 후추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라면에 뿌려 먹으면 정말 맛있었죠. 후추를 뿌린 라면을 상상하는 이수. 제재는 계속되는 후추 이야기에 화를 냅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좀 예민하다고 사과했죠. 신분을 숨기고 여행 중이냐고 물어보네요. 이수는 제재에게 공부하고 싶은지 물었죠. 제재는 가문의 사업을 물려받고 싶다고 합니다. 수도의 상점 정도는 열 수 있을 거라고 하는 이수. 하지만 제재는 자신은 안 통할 거라고 하죠. 법사 가문에 시집 보내려고 하는 제재의 아버지. 법사 가문과 혼인 맺으면 좋다는 겁니다. 속상하겠다고 제재를 위로하는 이수. 제재는 한반도 대륙으로 같이 가자고 합니다. 가족도 없는 땅에서 괜찮냐고 물어봤죠. 이수는 하루아침에 부모님을 잃고 방황했습니다. 제재의 부모님은 제재를 돌보지 않았죠. 그저 자신들의 기준에 맞게 살기를 바랬습니다. 제재는 자신의 집에 한번 놀러오라고 하네요. 잘 생각해보라면서 먼저 떠나는 제재. 이수도 이를 보러 떠납니다. 누군가에게 인사를 건네는 이수. 부인의 남편은 이수를 알아보네요. 이 마을에 머물 거냐고 물어보는데요. 이수의 대답을 듣기도 전에 괜찮다고 합니다. 그때 다그닥거리는 소리가 들렸죠. 상인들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험프리 부인이 아들 하며 뛰어왔죠. 손주가 생겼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건강한 사내 아이를 보며 감격하는 험프리 부인. 이수는 흐뭇하게 바라봅니다. 한스가 아기를 보러 간다는데요. 마침 이수에게 알려드릴 것이 있다고 합니다. 신흥귀족이 루첸 마을을 사들인다는 것. 즉 이 마을도 팔릴 수 있다는 것이었죠. 한스가 주고 싶은 것도 있다고 했는데요. 한스가 좋아하는 소설책이었죠. 이곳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합니다. 다시 차원문으로 세계를 건너온 이수. 일단 주머니에서 골드를 꺼냅니다. 그때 옆집 여자가 문득 떠오르는데요. 시끌시끌한 야시장의 모습. 이수는 오랜만에 수산시장에 찾아왔습니다. 신선한 해산물의 냄새를 맡는 이수. 한 가게에서 고등어를 주문하는데요. 너무 많이 샀는지 양손이 무겁습니다. 집에 도착한 이수는 쌈장을 꺼내는데요. 국 하나를 완성을 하는 모습. 고등어 구이 반상을 준비한 이수네요. 밥보다 죽이 조금 더 익숙하긴 하지만요. 생선은 껍질부터 구우라는 이수의 어머니. 어머니를 생각하니 어두워진 이수의 표정. 이수가 누군가를 찾아왔습니다. 옆집에 사는 마사에게 들렸죠. 식사로 고등어 구이를 대접한다고 하네요. 옆집 여자애도 문 앞에 나왔습니다. 이수집 뒷마당에서 굽는 고등어의 냄새. 겉바속촉 구이를 위해 노력을 합니다. 가져온 양배추에 싸서 먹으라는 이수. 마사는 요리 솜씨에 감탄을 하는데요. 이수는 한국 음식에 자부심을 느낍니다.
이제부터는 하고 싶은 건 다 하면서 살겠다. 이 세계에서 잔잔하게 즐기는 힐링 라이프. 사표내고 이계에서 힐링합니다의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네이버 웹툰 십오 화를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웹툰 소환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